저한테는 지훈 형님하고 우리 반장님하고 일규 선배 이렇게밖에 없었어요, 사실은. 예, 우리 부팀장은 은인이죠. 저를 이 팀의 목수로 이제 목수의 정도를 꼭 이제 할 수 있게 만든 이제 그런 분. 열심히만 해서는 안 되는 거, 안 되는 거죠. 열심히 잘해야 되는 거.
제가 생각하는 수작팀은 지금 이제 준비 단계를 맞춰가고 있고 이제 도약할 수 있는 단계를 가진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더 저희는 수준 높고 더 퀄리티가 높아서 더 청주 내에서 진짜 으뜸이 가는 그런 목수팀으로 자리 잡고 싶고요. 더 나아간다면 충북 뭐 전국 제패하는 그런 목수팀이 되는 게 뭐 저뿐만 아니고 저희 팀원들도 같은 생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 위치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만큼 팀이 올라가면 저도 그만큼 단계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도 그때 돼서는 한 반장 정도를 차지해가지고 사람도 이렇게 같이 현장도 제가 직접 운영도 해보고 같이 공유도 하고 서로 이렇게 다 어우를 수 있는 화합이 된 그런 목수 연합 같은 팀을 만들어 봤으면 하는 소망입니다.
그 우리 팀은 팀장도 그렇고 부팀장도 그렇고 웬만하면 꼰대 마인드는 항상 있어요. 왜냐하면 팀장과 부팀장은 꼰대 마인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조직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지만 후배가 잘하면 칭찬해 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후배가 못하면 못하는 거는 상관없지만 세 번 이상 똑같은 실수를 했으면 욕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. 뭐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고, 우리 팀은 그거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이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. 그리고 회식도 돈 아끼지 않고 <laughs> 쉬는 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쉬는 날은 미친 듯이 먹고 미친 듯이 비싼 거 먹고 그리고 회식을 끝내고 있어요. 그게 우리, 우리 팀의 아주 좋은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홈 인테리어, 상가, 이제 카페까지 세 개 다 몽땅 잡아, 잡아먹을 수 있는 단단한 팀이 될 수 있도록 그 사장님도 팀장님도 노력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년에, 아니 올해 말에 우리가 약속한 스켈레톤 망치 기다리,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
일단은 지금 있는 팀원들이 롱런 오래 갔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첫째는 그렇게 오래 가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는 뭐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쟤도 힘들고 나도 힘든데 그때 내가 한, 한 발, 타카 한 번 더 쏜다는 심정으로, 자재 한 번 더 나른다는 심정으로 다들 이렇게 생각해주고, 그리고 팀원들끼리 좀 이제 우애 좋고 화합하고 즐거웠으면 좋겠고.
Oh oui, je
보쉬가 좋고 카팅기는 디월트 따라갈 수가 없고, 그리고 드릴은 뭐 안 써봤는데 드릴, 드릴, 디월트도 좋은데 밀워키도 괜찮다고 하는데 요번에 나는 저기 페스툴 페스툴 하나.
밀워키. 됐어. 최고야.
아, 저는
예! 최고야.
디월트랑 마키다의 차이점은 확실하게 알아요. 디- 임팩에 대한. 그러니까 음, 디월트는 회전력이 빠르고
아, 그래요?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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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얘기했어.
마키다는 회전력이 약간 느리고.
그래서 와블이 속도가 느리니까 와블이 덜, 덜 그거고 세니까 빠르니까 와블이 심한 거야.
아니 저는
<laughs> 충분히가 아니다?
아 그런 건 아니고.
뭘 많이 써?
야, 그...
아,
그 나는 고민이 많은 게 딱 다 복합적으로 좋으면 그걸 쓰겠는데 어떤 건 이게 좋고 어떤 건 이게 좋고 하니까는 뭐를 결정을 못하겠어 솔직히.
이거 수리를
근데 다른 팀 내가 봤, 봤더니 그게 있어요. 두 개 써. 그러니까 밀워키하고 디월트 해가지고 두 개 다 쓰더라.
아, 저는 밀워키보다는 마키다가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.
드릴은 안 써봐갖고 밀워키를.
마키다를 안 쓴 이유가 좋은 건 다 알고 있는데 에이에스가 그지 같아가지고 안 써. 봤잖아. 그때 저기 삼천 얼마나? 그때 그거 정만 틀어졌을 때 그거 흔들어준 거. 택배비 안 받고 핫팩이 그냥 왔어. 그러니까 그런 서비스가 틀린 거지. 그러니까 마키다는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홈페이지를 없앨 정도로.
좀 죽었어, 마키다.
그렇지. 하는 거잖아.
걔들이 아 이상하게 옛날에는 좋았는데 왜 우리나라에 과시하지?
네, 그러니까요.
어, 우리나라 괜찮은데?
그러니까 그래, 그래서 다 지금 옮기는 거예요, 밀워키 쪽.
그러니까
아베 데리고 와야죠.
아베?
네.
유튜브에 올리는
원터치.
아, 쿨.
근데 멀티커터는 보쉬도 괜찮은 것 같아. 그 저기 조절하니까 이거 꼭 눌러야 되잖아요.
아니 형님, 형님.
디월트는.
<laughs>
디월트는 꼭 눌러야 되잖아요.
그렇지.
근데 이걸 이렇게 자꾸 밀을 때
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고 내가 봤더니 컷소도 그래. 밀워키고 보쉬고 디월트고 내가 이렇게 봤더니 이게 느려. 보쉬가, 아, 보, 보쉬가 느려. 그러니까 잔잔해. 잔잔해.
아, 밀워키 서운하겠다. 밀워키.
잔잔하니까
이렇게 안 써봐서
한 명도 안 나온다.
얘가 우리 쓸 때 어,
아, 밀워키는 좀 돼.
안 써봐서 그거는 문제가 있어.
어.
예, 안 써봤기 때문에 그 전제는 있는 거야.
근데 그게 있어. 이게, 이게 있어. 이게 이렇게 잘려. 그러니까 천천히 가니까 예를 들어서 미세한 작업은 보쉬가 좋아.
근데 디월트는 뭘 이빨 잘랐을 때 그거는 속도를 잘 밀어 이 점 오 배야.
그렇죠, 그렇죠. 그거는 그건
내가 두 배도 아니야. 이 점 오 배야. 잘랐는 게 속도가.
맞아요.
컷소도 마찬가지고.
저는 제가 느낀 거는 디월트는 힘이고 마키다는 약간 정교함.
그렇지. 어, 그렇지.
근데 가끔씩 제어 안 될 정도로 확 갈 때가 있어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 차이야, 그 차이야.
디월트는.
그 차이야.
저는 아직 디월트보다는 보쉬가.
근데 이제 컷소 같은 경우는 디월트는 요렇게 가. 이유가 뭐냐면 힘을 당기기 위해서 얘네들이 이거 한 거야.
아, 연장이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있어.
오, 오, 아, 아.
왜 그래?
잘해요.
근데 내 너무 말랐어. 살 좀 찌라 그래. 너, 너 정도 만들어야지.
예?
너 정도 만들어야지.
형 가끔씩 보면 <coughs> 자기 관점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해. 굉장히 잘못된 거야, 그거는. 왜냐면 형의 윗사람들은 그걸 생각하고 형한테 뱉는 건데 왜 내 관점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주나. 지금 많이 틀려졌어. 지금은. 예전에는 너무 억울해하는 거야. 잔소리를 하나 하면 되게 억울한 거야. 나는 아니, 그게 아닌데 그걸 자꾸 각인시키려고 해, 상대방한테. <coughs> 근데 그걸 몰라서 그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? 그지? 아까도 마찬가지야. 어, 이제 알겠어요. 아까 그 얘기를 했잖아.
이거 서른이?
어?
서른?
내 얘기를 남한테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연애해야 되겠다.
나랑 둘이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
이제
이제 시작해.
걔 팀이야?
저도 이제
그잖아. 편안한 둘이 있는 거야, 형. 그거는. 아니야. 왜? 형의 문제는 우리 팀의 문제고,
알아서 하겠습니다.
일기의 문제도 우리 팀의 문제야. 아, 그건, 그건 아니고. 있어? 그래, 이거는 그냥 지나가. <laughs>
내일, 내일 위해서 빨리 가.
아, 며칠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
그거 맞는 것 같아.
보지 마요.
이제 진짜 안녕 이제.
야, 끝났다. 가라, 내일 보자.
네, 들어가세요.
네, 고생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내일 보자.
네, 고생, 고생했습니다.
가자, 가자. 집에 가자. 빨리 가자.
딱 형님 멋있게 들어가야지.
야, 뭘 멋있어.
<laughs>
그냥 가.
가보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Baby, my hands waving. Sometimes I I'm crazy. I'm coming to tell you I'm sorry. Oh baby, I know you hate me. Lonely, I will be so lonely. I will stand so lonely.
어, 오랜만이네.
아유, 오랜만이네. 어떻게 두 분이 당첨이 돼갖고 어떻게.
안심하고 있었는데.
우리 팀 좋은 정을 어떻게 <laughs> 먹는 걸로 저를 끝냈죠?
아, 이 컨셉은 뭡니까?
제 인생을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
사람들 궁금해하는 거죠? 도대체 그 검은 아저씨 누구세요? 자꾸 나오시는데.
인생의 굴곡이 되게 많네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적었습니다.
네.
굴곡이 많아도 아름답잖아. 이거 녹았어요.
예?
녹았어요.
전기선?
펌프. 녹았어요.
아 근데 씻기 전에.
자, 어, 자, 공대리님이 소개하, 소개해 주세요.
아,
어느 팀이십니까?
틴트.
어.
네.
틴트.
아, 팀팀의 어떤 저기를 맡고 있는 몹니다를 얘기하지.
틴틴. 아니 이제 미치겠는 게 틴들인데 자꾸 틴틀이라고 하고 틴, 틴틴이라고 그러고 무슨 뭐 틴틴파이브도 아니고.
자, 저기 소개해 주세요.
아씨.
아, 틴들 막내 공대리입니다.
어.
자, 공대리님은 저기 갑자기 왜 목수하고 싶, 싶으셨어요?
저 한 십 분 참았습니다, 형님.
기, 기술, 기술을,
여기 여기
<laughs> 형님 참으셔야 됩니다.
예, 뭐 다른 거보다 기술 하나 배우고 싶어가지고, 그리고 뭐 현장 일을, 일이 몸에 맞는 것 같아가지고,
십 분 참았어야죠.
어, 어요.
적성에 맞는 것 같아가지고 하고 싶어서,
오.
바늘 완전히 수비는 것 같은.
네.
하고 싶어서 어디 뭐
여기요.
거기 거기는 좀 여기 여기는
온라인에 글을 올렸다가 이렇게 취직하게 됐습니다.
자, 그러면 지금 얼마나 되셨나요?
아 괜찮아요?
지금 열흘, 어, 내일 되면 십일 일인가 십이 일 정도 됐습니다.
예, 하체가 많이
지금 십 일 정도 되셨는데 어떤가요?
단단한 게 아니고 다 단단해.
아, 정말 재밌고 일은, 일은 정말 재밌고, 그리고 저 몸을 안 쓰다가 몸을 써가지고 확실하게 체력 관리를 하고 들어오십시오.
여기는 여기 여기 형 여기는 여기는 어, 잠깐만, 여기 여기는
<laughs>
아, 낫죠.
여기는 별로 아프진 않는데.
제가 알기로는 저기 면접을 보실 때 사장님이 힘들면 관둬도 된다, 사람 구하지만
아유, 여기는 좀만
십 분 참으세요.
여기 살짝.
안 해도 된다라고 자꾸 얘기를 몇 시간 동안 하셨다는데 기분이 어떠셨어요?
십 분 참으세요. 저, 저 참는 보셨잖아요, 그때.
사장님이 저하고 면접 보실 때 딱 세 마디 하셨습니다. 힘들어. 할 거야? 안 해도 돼. 딱 세 마디.
어,
근데 제가 알기로는 하루 정도 생각해보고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장님은 뭐라고 하셨나요?
어, 나, 나 더 힘들어. 네가 해봐, 네가. 네가, 네가 해봐, 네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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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여기?
정말 할 거야?
요, 요,
아, 아, 제가 해볼게요.
<laughs> 그렇게.
제가.
요,
아니, 제가, 제가.
그래가지고 제가
요, 요, 어,
여기, 여기?
아 진짜 하겠습니다.
여, 여, 여,
어 그러면 내일부터 출근이야. <laughs> 이래서 내일부터 출근했습니다.
기분이 어떠셨나요?
아, 아, 이게 틀린가 봐요. 사람이 어떻게 누르는 건지 틀린가 봐요.
솔직히 말하면 이게 사람을 구하는 건지 안 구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
어, 잠깐만요.
광고를 왜 내놓으셨는지.
지금은 어떻습니까?
지금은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습니까?
있나 보네요, 그게.
예, 너무 좋습니다. 사장님 잘, 잘 챙겨주시고, 그게, 그게
아, 있나 보네, 그게.
어우, 너무 아파.
뭐지? 그게 어떻게 보면 일이 힘드니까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.
자,
어, 지나왔어.
아무도 못해. 아무도 못해.
자, 수작, 음, 빨리 하죠.
예, 근데 이 영상은 삼 개월 뒤에 올려주세요. 제가 이제 다 얘기하고
어, 너도 그렇게 아팠냐?
진짜. 아니, 그, 제 잘 참으시는 분 진짜.
아니 그 전에 일했던 준영이라고 있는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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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봤을 때는
제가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겨.
아니 그 사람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십시오.
아니, 귀여워.
가끔
제가
아, 조금만, 조금만 내가
사장님이 이름을 안 부르고 준영이라고 부른다면서요?
제가 지금 그 사장님이
할게. 이거 엄청 시원한 거야, 여기가.
아, 근데 하면 풀려요, 진짜.
내려주신 공고에 다 준영이라는 이름이 적혀있습니다. 저는 본 적도 없는데 제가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알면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. 제가 그래서 소주를 한 잔 먹으면서 <laughs> 왜 그만뒀는지, 그리고 덕분에 내가 취직을 했다.
아,
너는, 너의 이름은 공부해서 지우지 않겠다.
지워.
진짜 오 분만 참아봐요.
아, 절대 없어. 절대 한 번 누르고
지금 지금 그러잖아.
일하시는데 불편함은 없나요?
없습니다. 아, 정말 없습니다.
이게 작업하시는
농담이 아니라.
음.
야, 근데 이렇게 누르는 거야.
아, 재밌습니다.
이렇게 누르는 거야.
진짜 재밌습니다.
월급이 얼마입니까?
막 하는 막.
아, 이런 거 오픈하는 거 아니라고 들었어요.
아니야, 오픈해, 오픈해.
이거 이거 이렇게 하잖아.
삼 개월 백육십 얘기하세요.
아, 이거 참을 수 있는 한계를.
삼 개월 후에는
이게
너의 능력과 그래가지고 너의 어, 네가 하는 만큼
아니 근데 너 누르는 강도
측정, 측정해서 주시겠다.
그러면 삼 개월 후에도 가격을 오픈해 주실 수 있, 있나요?
예.
오케이.
이렇게 하고 그냥
충분히 오픈.
컨트롤입니다.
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. 제가 어떻게 했는지가 걸어왔던 길이 보이는 어.
잠깐만요.
거기 때문에 충분히 오픈.
삼 개월 동안 지켜보겠습니다.
예. 예.
이제까지 공.
아,
대, 리.
그 공대리였습니다. <laughs> 예, 방송을 안 하는 여기 지금. 공구는 디와이트.
근데 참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
지금 여기 현장은 지금 무정을 올리기 위한 <laughs> 이대리로 시작해서 맹사장님이 지금 다 오염을 시켜서 여기 이신과 한 명은 벌써 씻으러 갔네. 신과장은 씻으러 겨우지.
손 씻고 올게 빨리 와. 손 씻고 올게.
기분 좋은 사람하고 먹으면은 약이요. 기분 나쁘게 먹으면 독이요. 진짜.
내일 아침에 다 일 못 나가는 거 아니야? 타이레놀 먹고 막.
나 다섯 시 반에 있나 지금.
촬영 할 건데 괜찮으세요?
아니? 안 괜찮아.
딴 사람들 못하지.
야!
그냥 월급은 월급은 아니 그러니까 와이 와이프는
아.
소주 두 개 줘요. 소주. 촬영한다고?
예.
양복 입고 가야 돼.
아, 야.
못 주면 양복에 못 주면 차고 메고 다 메고 가야지 그래.
야, 신경 안 써요.
야, 촬영하는 날 형님 다 양복 입고 와. 넥타이 메고.